자, 블레이드 마스터. 요즘은 이 연구소 사냥을 잘 안 하는 이유가 acolyte가 이속이 확실히 빨라졌잖아요, 옛날에 비해서. 그 정찰을 가서, 그러니까 요게 이제 서가지고 요거 하는 것도 있고 해서 사냥이 느려져요, 속도가 확실히. 이거를 하나를 acolyte를 쫓아내고 나서 사냥을 시작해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 undead가 사냥 속도가 워낙 빨라서, 자, 쿠엘이 나오지 않는 한 그러니까 손해보는 느낌이라는 거죠. 자, 드레드로드. 자, 레비 선수의 이 드레드로드 정말 잘 쓰고, 최근에는 오히려 약간 드레드로드를 쓰면은 지고 안 쓰면 이기는 그런 경기 결과들도 종종 보이고 있거든요. 생각보다 barrack이 좀 늦게 지어졌나봐요. 원래는 이 불마가 나오기 전에 grunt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빠르게 땡길 때는 이쯤 했으면 땡기고 불마가 가야 되는데, 또 이런 마나 다 쓰긴 했는데요. 땡기고, 마나 쓰기 아까우니까. 이것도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FoCuS. 이거 그 파시어가 할 때 하는 거죠. 파시어가 여기 서서 이거 barrack 때리고 있다가 들어오면은 고개 딱 돌려서 늑대 소환해서 막는 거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파시어로 요 사냥을 할 때. 야, 마나 많이 썼다고 수비 마스크를 선물해줬네요. 쓸만합니다. 예, 지금부터 끝까지 쭉 쓸만한 아이템이에요. 굉장히 좋은. 이제 그런 그 체력 관리를 위한 뱀피나, 극초반에는 이제 뱀피 쿠엘, 뱀피도 꽤 좋거든요. 이 피 관리할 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뱀피 있는 불마랑 없는 불마 비교하면 확실히 다릅니다. 근데 뭐 당연히 가장 좋은 거는 쿠엘. 그 다음은 뭐 대마법사의 반지도 이제 올스테이시기 때문에 좋긴 한데, 이 템은 처음부터 끝까지 3영웅 누가 들어도 괜찮기 때문에 범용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위치도 해골 여기 있는 거 지워진 거 봤으면 이제 요쪽에 있다는 거는 알 수 있거든요. 요쪽을 잡았겠구나. 아, 해골이 없어지기 전에 이거 봤나요? 사는 걸? 그래서 여기 뛰어왔다고 생각해가지고 잽싸게 지금 뛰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불마 여기 있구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깨지면 망한다.
힘 두 개. 여기 잡힌 거 보면은 아, 블마 요거 잡았겠구나는 알 수 있어요. 근데 잡고 나서 올지 안 올지를 지금 완전 동선을 놓쳤기 때문에. 자, 블마 여기 있는 거 확인했죠. 이러면 바로 뛰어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선택인데 아, 제대로 안 끌렸어요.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제 여기를 먹을 수도 있거든요. 못 잡죠, 오크. 이제 뱀피가 언데전에서 조금 초반용인 이유가 후반에는 헤드헌터로 결국은 바꿔야 되거든요. 헤드헌터 아니면 윈드라이더로 최종 조합을 짜야 되는데 그럴 때 좀 힘이 빠지긴 하죠. 근데 드레드로드 상대로는 그런트 레이더 압박으로 끝내는 경우도 이게 꽤 많기 때문에 그래도 꽤 오랜 시간 동안 힘을 쓸 수도 있어요. 그 뱀피가 튕겨내기를 못했어요. 근데 자동으로 해골이 빠져나갔고 해골이 없어져서 아, 이것도 센스있게 잘 봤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나가다가 한 대 맞으면 죽는 피였기 때문에 집중력이 좀 살아있습니다. 레비 선수. 이번에도 이제 중멀이죠. 네, 중멀. 네, 섀도우 헌터. Chieftain 해보니까 체력 관리 뭐 이런 게 조금 힘들긴 했기 때문에. 그리고 드레드로드여서 장풍에 대해서 대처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Chieftain으로도 드레드로드 상대로도 괜찮긴 하거든요. 그냥 무한 압박한다고 치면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Devotion도 꽤 좋은 아이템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언데전에는 특히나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방어력을 전부 다 올려준 능력이 dust 있어서 어차피 마지막에 뿌려볼 거거든요. Dust를 뿌리게 되면 이제 정말 위험한 거죠. 뿌렸고요. 아, 좋은 타이밍에 sleep. 빨리 도망가야 돼요. 빨리. 템창도 꽉이었기 때문에 딱 쓰면서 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었거든요. 안 쓸 이유가 없었죠. 자, 이번에도 빠른 타이밍에 2tier 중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3tier 멀티보다는 2tier 멀티를 좀 더 선호하고 있긴 해요. 자, dust 정말 꼼꼼하게 계속 잘 들고 다니네요.
이거 이 스킬 wind walk 끝날 동안 무한정으로 재우면은 이론상으로 잡을 수는 있긴 한데 mana가 먼저 바닥 나겠죠? 아, 그리고 dust가 끝나네요. 아, 또 있긴 있구나. 어차피 dust 뿌리긴 해야 됩니다. 이거 템창 비워야 돼서. 이거 진짜 위험해요. 이거 mana stealing 한 다음에 sleep하면 죽어요. 하지만 구출하러 오면 얘기가 다르죠. 확실히 전 게임보다는 이번 게임 오크의 움직임이 좀 더 좋네요. 영 레벨도 어느 정도 좀 막아놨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내 거 키우면서 멀티 던지면서 3tier까지. 전 게임은 3tier가 너무 늦었었거든요. 나무 관리도 좀 안 돼 있고 자원 관리가 안 됐었죠. 돈 많이 남고. 근데 LabyRinth도 3점 후반까지. 일단 5레벨까지 찍긴 찍어야 되거든요. 받아 먹으면서 근데 5가 찍힐 수 있을까 라는 건데, 세컨 안 뽑고 혼자 뽑으면 요거 먹으면 4.5까지는 어떻게 갈 것 같거든요. 세컨을 좀 늦게 뽑는 것도 일단 5레벨 찍어놓고 뽑고 싶어서 그런 것 같은데 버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계속 장풍만 무한으로 날리면은 결국 버텨집니다. 야, deny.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는 만약에 오크가 자원 여유가 있으면은 닥터 준비하는 것도 사실 괜찮긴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번 진짜 싸우고 난 다음에 다 빈사 상태가 될 거예요, 오크 유닛들이. 왜냐면은 3레벨 장풍을 맞고 그러면은 전부 다 빈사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오크가 컨을 잘 했을 때 이제 링크의 힘과 이런 걸로 이제 다 살려서는 가지만 회복 능력이 안 되는. 그래서 결국은 그 회복하는데 꿀과 뭐 마나 다 써가지고 이제 자원 차이가 나고 이제 영웅 레벨 올라가고 이런 건데, 자원적으로 만약 여유가 생긴다면 닥터를 준비하는 것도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근데 이제 위치를 잘 잡아야 되는 게요. 이쪽으로 가면 사냥터가 좀 먹혀 있어요. 이거밖에 없거든요. 이쪽에 다 열려 있습니다. 자, 어느 쪽으로 갈 것인가. 근데 오크는 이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여길 가는 게 좀 더 좋긴 해요. 이쪽으로 움직여야 내가 멀티를 지킬 수가 있거든요. 상점 먹으면서 싸워도 될 것 같은 게 먹으면 3이거든요. 온다고 하더라도 이 병력은 오크가 이기죠 지금. 아니면 연구소를 먹고 나서 하나요? 오크도 아, 근데 디스가 떠서 자, 그냥 갑니다. 지금 디스도 떴고 프렌즈골도 됐다 보니까 더 사냥을 주지 않겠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섀도우 헌터가 아직 2이기 때문에 3이 안 됐거든요. 자, 한번 들어가 보는데 이번 장풍은 그렇게 세게 들어가진 않았어요. 아직 2스킬 장풍이라 2스킬 장풍까지 조금 맞아 볼만 하거든요. 네, 대공 능력이 좀 떨어지는 오크기 때문에 자, 그냥 대낮 까기로. 모르겠으면 영웅 까기, 오크 영웅 까기, 영웅 까는 종족 영웅 데스나이트. 버텼어요. 데스나이트가 뒤로 빠져서 오히려 좋아.
Forces are.
경험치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확실히 지금 그 대공력이 많이 떨어지죠. 오브가 없거든요. 오브를 집튼이 사오지 못했어요. 오브가 있었다면 불마가 혼자서 이 디스를 정리할 수 있었을 텐데, 자, 먹을 거 먹고 더 이상 이득을 보기 좀 어렵다 싶으니까 포탈 타는 LabyRinth. 확실히 지금 교환을 보면은 힐스 2장 너무 크죠. 유닛도 훨씬 많이 죽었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제 데스나이트의 레벨을 또 올리긴 해야 됩니다. 지금 아이템이 근데 워낙 빵빵해서 리치는 나오자마자 그냥 성검 리치네요. 푸엘탈라스! 기가 막힌 아이템 하나 나와줬고, 지금 또 나무가 관리가 좀 오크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근데 이거 피언을 안 뽑은 게임이 아닌데 6개 뽑아놨는데도 좀 비싼 나무를 쓰는 업그레이드를 좀 많이 해서 그런지 나무가 빡빡합니다. 아이템은 굉장히 잘 나온 오크예요. 근데 마찬가지로 언데드도 잘 나왔어요. 템창 보세요, 템창. 좀 이따 이거 드레드로드 풀마나 되면은 이거 넘길 거거든요. 그럼 드레드로드 마나통이 여기 250을 더하는 거기 때문에 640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다 물어.
와, 소비 마스크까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양쪽 다 아이템은 기가 막히게 나오고 있습니다. 양쪽 다 기가 막히면 둘 다 불만족스러운 게임이죠, 보통은. 아이템의 공평함은 없기 때문에 똑같으면 둘 다 불만족스럽거든요. 아이템의 만족이란 나만 좋은 게 만족입니다. 그냥 사일 스태프 팔았어요. 자, 제이멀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제3멀티도 던져보나요? 자, 가고일로 체제 전환. 나온 아이템 서클릭.
Town is under siege.
자, 근데 여전히 지금 보면은 일단 orb를 들진 않았거든요. 자, 금고 한번 던져봅니다. 사실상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예요. 저거 된다고 하더라도 일꾼 넣을 여유는 없거든요. 자, 일단 워커부터 순식간에 녹았고, 자, 0레벨 443 굉장히 높이긴 했는데 532인 undead. 자, 쉐어노 클릭, 쉐어노 클릭, 섀도헌터. 아, 딜 못 버텨요. 섀도헌터 전사. 자, 디스를 잡아야 되는데 디스가 생각보다 잘 안 죽습니다. 자, 무적 potion 먹었고, 섀도헌터가 죽은 거 빼고는 교전 자체는 나쁘지 않게 한 것 같거든요, 오크. 자, 그런트 그냥 내 손으로 잡고 50 유지. 어차피 쓸모가 없다는 거죠. 핀드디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구울, 가고일. undead가 게임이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지금 그냥 구울만 뽑으면서 계속 율로만 러쉬 가면 돼요. 그럼 오크는 여길 못 가거든요.
자, 5레벨 불마. 야, 시체가 그냥 오! 야, 멀리서 나 왔다 인사로 장풍 한번 날리는데 인사가 좀 과격한데요? 자, 빠졌으면 내려와서 고쳐야죠. 아, 고치긴 뭘 고쳐. 야, 나오자마자 힐을 줬어야 됐나 봅니다. 자, 오크는 이 멀티 하나 돌리는 것도 좀 빡빡하고. 아, 여기 혹시 멀티 할까봐 9월까지 꼼꼼한데요. 이거 완성은 됐지만, 네. 이제 돌리나요? 네, 그걸 계속 뽑네요. 여기서 뽑아서 늘로 넘기겠다. 계속 여기만 공략하면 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갔다가 포탈 하고 포탈. 네, 큰 맵에서 자원적으로 굉장히 이제 언데드가 편해진 상황이죠. 게임을 풀어나가기가. 자, 확인했고. 자, acolyte가 5개인데 또 뽑고 있네. 이러면 이제 이것도 알 수 있습니다. 여기도 뭔가 하고 있구나. pillage가 되어 있지 않은 raider라서 저 의미 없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burrow는 다행히도 지어졌기 때문에 9월만 오는 건 막을 수 있어요. pillage라도 되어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pillage도 안 되어 있고 공업도 안 되어 있기 때문에 raider 2기 가지고 이렇게 큰 압박까지 주긴 좀 어렵습니다. 타워도 곧 있으면 완성되고 이렇게 9월만 보내도 상성상 9월이 이기죠, raider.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오늘 첫 번째 경기 LabyRinth 거의 2대0 잡아가기 직전입니다. War Stomp. 아, 근데 War Stomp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자꾸 포탈. 이게 버서커라도 공업이 잘 되어 있으면은 이제 035 정도면은 이제 디스 아머 타입 때문에 좀 공략을 하기가 좀 수월한데 그런 게 아니고요. 자, 80도 깨졌는데, 자, 그래도 다 돌아간다고 치면은 16원씩 캐는 거기 때문에 14원씩 캐는 오크보다는 많이 벌긴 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다시 유지. 이러면 이제 28원씩 올라가는 거라서 웬만하면은 또 80은 안 깨는 게 편하긴 하죠.
자, 불마도 못 버티죠. 템이 굉장히 센 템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고루고루 잘 잡았는데 아, 못 버텨요. 불마도. 데스나이트 클릭, 힐링 스크롤 썩 버티고요. 다시 한번 어떻게든 멈춰! 대나까기! 대나까기! 데스나이트 전사. 자, 데나를 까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만 돈이 엄청나게 많은 LabyRinth라서 그래서 전병력이 갑자기 죽고 막 영웅 레벨 555 뜨고 이런 것만 아니면은 여전히 괜찮은 상황이긴 해요. 장풍 누적만 해도 엄청 아프죠. Mana potion 2개씩 들고 다니고. 그 아이템 팔았네요. Mana 펜던트. 조금 아까운데요. Mana 펜던트. 자, 또 뒤 보이지 않았을까요? 살짝 안 보였던 것 같고요. 보였나요? 안 보였나요? 자, 리치 클릭. 포탈이 없으니까. 아니, 그 데스나이트가 없으니까. 자, 빠르게 빠르게 포탈. 아, 좋은 판단이에요. 다음 턴에 리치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리치가 템이 워낙 좋아서. 아, 멀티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acolyte 숫자가 많아서. 그래서 실병력이 생각보다 적어요. 인구수는 높은데. 자, 끝났어요. 베이스 하나. 그럼 one base 대 뭐 아직 이건 안 캐니까 3 베이스죠. 좀 있으면은 4 베이스입니다. 여기도 이제 끝났고. 오크는 이거를 지키면서 계속해서 이걸 하나씩 하나씩 없애야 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A town is under siege.
또 거의 6레벨 직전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하나 먹어도 금방 소화되긴 합니다. 얘는. 최대한 빨리 부시고 포탈 타야 되거든요. 오늘 순간에.
세퍼? 돈 많으니까? 자, 여기도 확인됐죠. 여기 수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세퍼만 박아도 깰만하죠?
Town is under siege.
펑이요! 한 방 더요! 자, 이러면은 여기를 부시고 요거까지 부신다고 하더라도 베이스 하나가 그래도 요만큼은 돈이 남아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언데드. 자, 오크는 타이니로 던지려면은 돈이 600원이 돼야 되는데 힘들죠. 자, 이제 와서 pillage는 좀 늦은 감이 좀 없잖아 있고요. 자, 궁극기 임페도 찍혔기 때문에 그냥 떨고만 놔도 이 본진 건물 혼자서 다 날릴 수 있거든요.
Town is under siege.
뭐 방해가 없다면은 이 burrow 정도야 그냥 카오스 데미지로 쓱싹쓱싹 할 수 있고, 이거 포탈도 이제 못합니다. 포탈 타는 순간 머리 위로 임페 떨어지고요. 장풍에 노바 들어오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 장면이 나오면 좀 장관이겠는데요. 자, 순회 공연을 하고 있긴 한데, 자, 그 장면 나오겠는데요. 아마 N 누르고 있을 거거든요. 아! hex로! 자, 갑니다. 다 들어와요, 스킬. 자, 임페 점사에서 경험치 꽤 많이 주거든요, 이 친구. 와, 임페 이렇게 순식간에 없어지는 임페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아, 교전은 오크가 좀 이득을 봤죠? 근데 문제는 이제 돈이 없어서. 근데 나무가 좀 살짝 부족하긴 한데 금방 캡니다. GG LabyRinth 2대0 승리 가져갑니다.